키도 크신데 뭐 하려고 키높이 구두를 신습니까?
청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그런 질문을 하시는 거 보면.
네. 됐습니다.
예.
생머리냐, 뭐 보정 속옷을 입었느냐, 이 질문도 내가 유치해서 안 하겠습니다.
유치하시네요.
예.
예. 우리 사회의 극단적인 갈등 상황이 결국 한쪽에서는 계엄, 한쪽에서는 서른 번의 탄핵 시도로 극단적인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계엄으로 인해 하게 된 선거이기 때문에 불편하지만 계엄에 관한 질문을 우리 정치인들에게 국민들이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이 한 것이라 하더라도 비상계엄은 불법이라고 봤고 그래서 앞장서서 막았습니다. 국민이 먼저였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비상계엄에 반대하지만 탄핵할 정도는 아닌 경미한 과오다라고 생각하시는 국민들도 계시는 것으로 압니다. 국민들의 입장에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책임 있는 정치인으로서 저는 그 영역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계엄 자체가 정당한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계엄이 잘못된 것이고 결국 계엄을 한 대통령이 직무수행을 수행할 수 없다라고 보거나 저는 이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계엄은 반대하지만 경미한 과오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넓은 의미에서는 계엄 옹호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제가 공격하려고 드는 것은 아닌데요. 후보님들께 제가 간단하게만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홍 후보님께서 어, 십이월 사일 날 어, 경솔한 한밤중의 해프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삼월 이십일 날은 홧김에 서방제 한 거다 이런 표현을 쓰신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호, 홍 후보님도 계엄을 반대하시는 취지로 이해했습니다.
계엄 반대.
예, 그런데 탄핵에 대해서는 또 반대 취지를 가지셨단 말이죠.
탄핵을 반대하면서 어, 실질적으로 피해가 없었다. 두 시간간의 해프닝이었다. 두 시간 정도 됐죠. 어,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권을 행사하고 그게 두 시간도 안 됐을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한테 자진하야할 기회를 주자.
예, 후보님, 제가, 예, 제가 주도권 토론이니까 말씀드리면 다만 예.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예.
대통령께서는 그 이후에 자진하야 논란이 있을 때마다 자진하야의 생각이 없다는 면을 분명히 밝히신 상태였거든요. 그렇다면 홍 후보님 말씀도 대통령이 직을 그대로 유지할 수 없다는 점에는 동의하셨던 것 아닌가요?
정치적 책임을 져야죠.
그것이 직을, 대통령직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말씀이신 것이죠?
아니, 정치적 책임을 지고 자진하야라는 말씀, 그 말씀 드리는 거는 이제는 더 이상 통치하기 어렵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 당 의원들 상당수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국민의힘 그 당의 그 광역단체장 열두 명 중에서 열 명이 똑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예. 그건 제가, 제가 나중에 나와서 밝혀드리죠.
예, 예.
이철우 지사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어, 페이스북에 삼월 십삼일 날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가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어, 헌법재판소에서 결론이 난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인가요?
그런데 탄핵 소추를 안 했으면 헌법재판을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백여덟 명 국회의원을 준 거는 탄핵을 하지 마라. 대통령이 지켜라.
다시 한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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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주도니까요.
이런 이야기인데 왜 경솔하게 탄핵에 들어갔나 이 말이에요.
자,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할 말이 있다 하는 게, 아니, 한, 한동훈 후보가 지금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나? 지금 우리 당 후보로 나왔다 하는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죠?
예. 정당한 권리를 행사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죠?
그렇죠. 그것도 내란이라 하는 말이 대통령이 무슨 내란이 있나 이게.
예. 나경원 후보님, 나경원 후보님, 저는 딴 말씀은 아니고 최근에 들어서 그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의 신당 논의가 보도된 것이 있습니다.
권력을 잡으려고 내란을 하는 거지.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왜 대통령 경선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을 자꾸 끌어들입니까? 저는 한동훈 후보가 탄핵, 내란몰이 탄핵을 선동한 것 때문에 정말 어, 결국 이 지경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 대통령이 내란을 자백했다 하면서 사실 내란몰이 탄핵을 선동하는 데 가장 앞서, 앞장섰다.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우리 당의 전통적인 지지층이 있는 부울경 또는 티케이에 있어서 저는 이재명 후보를 이기는데 한동훈 후보는 이기지 못하더라고요. 한동훈 후보님, 뭐 그동안 좋은 자리도 많이 하셨는데 보수 통합을 위해서 이번에 대통령 후보는 좀 어, 그만두시고 좀 헌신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저는 나경원 후보님의 정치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국민을 위해서 지금 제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제가 꼭 필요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해요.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헌신하거나 희생하시지 않, 않겠다고 했는데 저는 사실 이번에 한번 헌신하시면 굉장히 큰 정치적 자산이 되시지 않을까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한동훈 후보님한테 내가 물으려고 하는 거는 내가 정치 대선배거든요.
어, 제가 잘 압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묻더라도 고깝게 듣지 마시고 앞으로도 한 후보님 정치를 계속 해야 되니까 좀 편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잘 듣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오늘 오기 전에 우리 그 청년의 꿈 그, 그 그 안에서 꼭 가거든 이거는 좀 질문해 보라고 해서 어, 내가 몇 가지만 질문을 하겠습니다. 우선 키도 크신데 뭐 하려고 키높이 구두를 신습니까?
네, 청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런 질문을 하시는 거 보면.
됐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뭐 생머리냐, 뭐 보정 속옷을 입었느냐, 이 질문도 내가 유치해서 안 하겠습니다.
유치하시네요.
예.
예.
그런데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연습 게임 한번 하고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후보님들 괜찮으시죠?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연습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하나만 골라 다시 태어나야 한다면 일 번 바퀴벌레로 태어나기, 이 번 자동차 바퀴로 태어나기. 그럼 다음으로 둘 다 싫으신 홍준표 후보님의 답변 들어보겠습니다.
나?
예.
나? 둘 다 싫다니까요.
왜 싫은지, 왜 싫은지, 왜 둘 다 싫은지.
그럼 둘 다 싫어서
다시 그런 거로 태어나기는 싫죠. 다시 태어날 일도 없고, 그러니까 둘 다 싫다.
그럼 바로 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둘 중 한 사람을 반드시 변호사로 선임해야 한다면 일 번 검사 사칭범, 이 번 입시 비리범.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예, 홍준표 후보님 부탁드립니다.
이것도 둘 다 하기 싫어.
네, 국민들이 하나를 원하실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선택하실 수 있으실까요?
아니, 없어요. 둘 다 하기 싫어.
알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이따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한동훈 후보님 삼십 초 내로 간단하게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어, 이 번이신 분은 이미 안에 계시잖아요. 그분이 변호를 하실 수 없겠죠. 예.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홍준표 후보님은 답변하시겠습니까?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난 둘 다 하기 싫어요.
예, 일치된 답변 감사합니다.